유럽의 위대한 모험가 콜럼버스에 대해 꼭 알아야 할 사실 세 가지. 첫째, 신대륙의 원주민은 왜 인디언이라고 불리울까? 천사백구십이 년 시월 십이일 금요일, 콜럼버스는 자기가 인도에 도착했다고 생각해 원주민을 인도인 즉 인디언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. 심지어 그는 죽을 때까지 인도로의 항로를 발견했다고 믿었습니다. 둘째, 신대륙의 그 많던 원주민은 다 어디로 갔을까? 원주민에게 콜럼버스는 그저 잔혹한 학살자였습니다. 원주민을 노예로 만들고 잔혹하게 학살했습니다. 히스파니올라 섬의 원주민의 수는 그가 지배했던 십 년 동안 삼십만 명에서 오백 명으로 줄었습니다. 셋째, 신대륙은 왜 아메리카로 불리우게 되었는가? 천오백삼 년 이탈리아의 아메리코 베스푸치도 신대륙을 발견했습니다. 콜럼버스와 달리 그곳을 신대륙이라고 생각했고 그의 이름을 따 아메리카가 되었습니다. 세계 최로 지구 한 바퀴를 돈 마젤란에 대한 사실 세 가지. 첫째, 마젤란 해협. 에스파냐를 출발한 마젤란 탐험대는 천오백십구 년 시월 이십일일에 남아메리카 남단에 도착합니다. 매우 거칠고 좁은 해협을 통과해야만 했습니다. 그가 지나온 곳은 나중에 마젤란 해협으로 불리우게 됩니다. 둘째, 태평양. 마젤란 해협의 거친 바다를 삼십팔 일 만에 통과한 마젤란, 유럽인 최초로 태평양을 마주하게 됩니다. 넓고 평화로운 태평양을 보고 마젤란은 마레 파시피쿰 즉 평화로운 바다라고 했고 나중에 태평양으로 이름 짓게 됩니다. 셋째, 세계 일주. 세계 최초로 세계 일주를 한 것으로 알려진 마젤란은 사실 탐험을 끝까지 마치지 못했습니다. 천오백이십일 년 마젤란은 필리핀 막탄섬에서 원주민의 추장 라푸라푸와 전투에서 사망합니다. 결국 살아남은 에스파냐 출신의 엘카노는 탐험대를 이끌고 에스파냐로 돌아와 세계 일주를 마칩니다. 마르코 폴로가 중국 원나라를 여행하고 쓴 동방견문록이 가짜일 수밖에 없는 이유 세 가지. 첫째, 원나라 황제 쿠빌라이 칸을 만나 십칠 년 동안이나 관리로 일했다고 쓰였는데 그 어떤 중국 역사서에 마르코 폴로에 대한 기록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. 둘째, 마르코 폴로의 여행 경로를 따라가 보면 만리장성을 한 번쯤 넘어야 했지만 책에는 만리장성에 대한 어떠한 내용도 언급되지 않았고 그 여행 경로 또한 불가능한 일정입니다. 셋째, 여행 중 마르코 본인의 일정이나 감상은 일절 언급되어 있지 않고 여행지에 대한 설명만 나열되어 있습니다. 마르코 폴로는 정말 중국을 여행하고 동방견문록은 썼을까요? 당신의 생각은 어떤가요?